네, 안녕하십니까. 럭키농장의 럭키입니다. 오늘은 2023년 4월 11일 화요일 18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기는 보시다시피 완전 노지입니다. 여기 이제 요 앞쪽으로 못 자란 게 있어서 이제 요렇게 이제 절단을 했었고, 싹이 났는데 벌써 났는데 요렇게 이제 냉해 피해를 입은 것 같습니다. 다행히 여기 눈이 하나 아직 터지지 않은 눈이 있기 때문에 여기 요걸로 키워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눈은 일단 따주고, 보면 색깔이 보랏빛을 띠면서 아마 냉을 받은 것 같은데, 이제 요 나무는 어차피 요 눈으로 이제 내일이랑 모레 춥다고 하지만 그때까지는 트지 않을 것 같아서 이제 괜찮지만, 문제는 위에 있는 친구들입니다. 요것도 조금 받은 거는 보니까 안에는 또 녹색을 띠고 있어서 괜찮은 것 같기도 하지만, 지금 한눈 전지한 거는 요렇게 이제 튀어나왔는데, 요쪽 거는 이제 덜 하지만 저쪽으로 가보면서 이제 보면 보랏빛을 띠는 게 좀 많이 있습니다. 요렇게 이제 한눈 단초전지 한 거는 아직 싹이 트지 않고 요렇게 이제 나올랑 말랑 하고 있어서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보시다시피 요런 거는 이제 한눈 전지를 두눈 전지를 이제 해가지고 요런데 색깔이 보이실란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이제 보랏빛으로 많이 변한 거를 보면 아마 냉피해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여기도 이제 보랏빛을 띠지만 또 전개가 되면서 괜찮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이렇게 되다가 마르지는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여기도 이제 비슷하게 이렇게 되었고, 색깔이 요렇지만 아직까지 수분기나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지에서 먼저 난 거는 전체적으로 지금 요렇고 이제 요런 게 이제 잘 자라지 못한다면 여기 이제 눈 위에서 틀지 안 틀지는 모르겠지만 요거를 이제 추가적으로 또 받아서 키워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것들이 많아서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한눈 전지를 했지만 아직까지 눈이 트지 않아서 색깔이 괜찮은 반면 이렇게 이제 잎이 전개 될랑 말랑 한 것들에 의해서 이제 피해를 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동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요 나무는 마이하트로 추정이 되는데 요거는 <clears throat> 싹이 요렇게 났는데도 불구하고 따로 색깔이나 그런 거를 봐서는 냉피해는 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진주샘도 보이고 요 품종이 뭔지 이제 빨리 열매 결실을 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거의 전체적으로 한눈 전지를 한 거는 요러한 상태고, 이제 요쪽에는 색깔이 변하지 않은 거 보니까 이제 괜찮을 것 같고, 여기 이제 또 부화해서 나온 거는 이제 또 색깔이 조금 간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어제 보랏빛을 띄었었는데 조금 전개가 되면서 괜찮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요쪽에도 이제 색깔이 보랏빛을 띠지만 뭐 괜찮아질지 아닐지는 조금 두고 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이랑 이제 내일 이제 0도 영하 2도로 잡혀 있는데 큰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럭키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